여러분 아시죠? 돈키호테. 돈키호테라고 하는 소설을 쓴 사회의 엉망진창이 돼버린 사회를 고발하는 그런 소설이 돈키호테란 그런 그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보통 비상식적이고 약간 좀 이상하게 행동하는 사람을 뭐라고 하죠? 너 돈키호테 아니야? 그렇잖아요. 사회가 돈키호테처럼 돼버린 거예요. 아주 유명한 소설을 썼는데 그 돈키호테라는 사람이 태양이 비추고 있는 동안 건초를 만들어라 그랬습니다. 이 건초는 그 짐승들의 먹이잖아요. 그 먹이를 만들 때 태양이 비추고 있는 동안 그러면 일이 훨씬 쉽다 그 말이죠. 칙칙한 날 말리는 것보다 태양이 있을 때 우리가 기회를 잘 잡고 찬스를 잘 활용하는 것, 그게 그런 뉘앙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경 목장별 시험 보잖아요. 아마 여러분들 오늘 시험을 앞에 두고 열심히 복습을 하시고 또 복습하고 3개월치를 복습하느라고 아마 여러분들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잘 외워지고 또 열심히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비치고 있을 때 우리가 막 많은 일들을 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비치면 참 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럴 때 건초를 말리는 게 그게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한다고요? 마귀에게 속하는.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안에 있으면 죄를 지레고도 안 져. 나쁜 짓 하래도 안 해. 엉뚱한 짓 하래도 안 해. 그런데 주님 떠나서 세상으로 가면 그때부터는 마귀가 사로잡니다. 그러니까 하는 것마다 죄만 짓는, 못된 죄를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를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를. 마귀가 무슨 범죄하죠? 하나님의 말씀 못 듣게 합니다. 말씀 어기게 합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게 합니다. 절대로 안 죽는다고 얘기합니다. 죽는데. 절대. 그러니까 마귀는요, 역으로 우리를 유혹을 합니다. 말씀을 어기도록. 이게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말씀을 어기는 게 죄잖아요. 그래서 마귀는 처음부터 하나님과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 어긴 걸 어깃장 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셨다. 마귀가 일하는 걸 못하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죄 짓는 걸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죄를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그리고 마귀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막아주시고, 그리고 가시면서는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셔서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그랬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게 했습니다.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여러분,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고난들, 물질에 대한 문제, 또 관계에 대한 문제, 또 음행에 대한 문제, 또 육체에 대한 그 질병에 대한 문제, 이 모든 것들 배후에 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이 많은 일들, 사건 속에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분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승리해 가는 것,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사야서 63장 15절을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이사야서 63장 15절 말씀부터는 18절, 19절부터 시작이 돼야 됩니다. 이게 끄트머리가 아니라 이게 정답이거든요. 왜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하는가? 우리 민족이 왜 포로가 되었는가? 하나님의 백성이 왜 이런 눈물을 흘려야 되는가? 왜 이렇게 슬픔으로 울며 심령의 상함으로 통곡을 해야만 하는가? 왜 그래야만 되는가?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거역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주신 은총을 우리가 거역하고 실질적으로 반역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반역의 벌은 뭐죠? 반역을 했어. 그럼 어떻게 되죠? 반역은 치하가 죽음입니다. 그냥 죽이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게 해서 죽이는지 모릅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을 받고 우리 하나님의 그 드시고 안으시는 그 엄청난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반역하자 이들이 민족적으로 아픔과 고난을 겪게 됐습니다. 그런 중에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탄원의 기도를 지금 계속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가 18절 그 기도하는데 18절 19절 제가 얘기한 것이 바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18절 읽어보십시다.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예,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자리 잡고 사는데 오래 못 갔다 그 말이에요. 우리의 원수가 우리의 성소를 유린하였고, 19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비참하게 됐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힘든 삶을 살게 됐다 그 말입니다. 이러할 때 어떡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왜? 기도하다 보면 뭘 달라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회개의 기도도 겸하여 이루어지잖아요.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이런 기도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오늘 바로 그런 기도가 15절부터 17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15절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자, 여러분 이런 말씀들은 그냥 읽기가 아깝잖아요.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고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초소에서 보옵소서. 하나님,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통 주님 보시지 않습니까? 이 눈물 보시지 않습니까? 이 괴로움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지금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하나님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의 열성과 주의 행동이, 능하신 행동이 어디 있나이까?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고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를 통과하게 하시고 우리 민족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루게 하는 이 능하신 행동들, 주님의 열정, 그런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그동안에 일하셨던 하나님, 응답하셨던 하나님, 구원하셨던 하나님, 역사하셨던 하나님, 치료하셨던 하나님, 세우셨던 하나님, 축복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십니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간곡한 자비, 이 간곡한 자비란 말은 큰 자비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던 그 큰 사랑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 기도예요, 기도. 그 다음에 16절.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버지가 그러는 게 어디 있습니까? 어? 당신은 우리 아버지 아니십니까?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모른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은 지금 후손들이 이렇게 고통당하는 줄 몰라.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야곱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의 조상 야곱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민족적으로 아픔을 겪는지 몰라. 그럴지라도 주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주는 우리 아버지 아니십니까? 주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버리는 게 있습니까? 제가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을 갖는 거죠. 끝난 것 같은 느낌을 갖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가 사랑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아버지가 기다리는 걸 포기할 수 있습니까? 아버지가 자식을 망하게 내버려두는 법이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아니십니까? 아버지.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십니다. 당신은 우리 아버지 아니십니까? 저를 낳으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아버지가 아니십니까? 우리를 인정하는 아버지 아니십니까? 바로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우리 하나님은 구속자라고 했다. 하나님은 구원자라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이게 웬 말입니까? 지금은 이 슬픔이, 이 고통이 이게 왜 있을 수 있습니까? 이게 가능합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탄원하면서, 사정하면서, 회개하면서, 자복하면서, 때로는 따지면서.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따질 때 있죠. 실질적으로 따지진 않지만 그래도 막 속이 상해가지고 따질 때가 있죠. 하나님, 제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내가 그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게 뭡니까? 대체 이게 뭡니까? 오늘 바로 이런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17절. 17절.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아유, 제가 볼 때는 막 이 기도 이사야 선지자가요, 막 뭐라고 할까, 이 마음이 막 민족이 겪는 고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지금 탄원의 기도를 드리는 것 같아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우리 좀 막아주시죠.
하나님 떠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죠. 주님 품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좀 도와주시죠. 왜 우리를 내버려뒀습니까? 왜 우리를 타락하게 하셨습니까? 왜 우리를 방탕하게 하셨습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고통당하게 하셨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사실은 원인은 우리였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좀 퍽퍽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요. 하나님 그때 좀 잡아주시죠. 하나님 그때 그 마음 좀 붙들어 주시죠. 그때 제 마음 좀 붙들어 주시죠. 우리 민족이 하나님 떠나지 않도록 조금 지켜주시죠. 하나님 왜 우리를 내버려 두셔서 이렇게 고통을 겪으십니까? 바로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말고요. 그리고 원하건대 완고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이제 다시 이제 중심을 잡는 거예요. 원하건대 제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옵소서? 돌아오시옵소서. 하나님이 꼭 떠난 것 같아요. 하나님이 등 돌리고 나가신 것 같아요. 하나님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야 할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주님이 떠나신 것 같아요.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하나님 돌아옵소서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멋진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의 신앙의 여정을 한번 쭉 돌아보면서, 우리도 어떤 때는 이렇게 뿔이 났다고 할까요? 어떤 때는 속이 상해서, 어떤 때는 때때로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있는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결론은 뭔 줄 아십니까? 하나님, 그래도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하나님, 당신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당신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돌아와 달라고, 다시 들어와 달라고 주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64장도 똑같은 그런 기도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64장 1절부터 7절까지가 바로 그런 뉘앙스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64장도 한번 띄워주시면 띄워보십시다. 읽어보십시다. 원하건대 시작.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막 이제 돌아오시옵소서. 저들로 하여금 하나님 두려워 떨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모하는 자들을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지금 막 계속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막 역사했던 그런 일들을 쭉 이렇게 나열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내일 이 말씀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만 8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8절 보십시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이어지는 그런 말씀, 옛적에 하나님 행하신 구원들, 심판들 쭉 하나님 앞에 막 하소연하면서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니십니까? 하나님 우리 저를 지으신 이 아니십니까? 당신이 토기장이 아니십니까? 나를 깨뜨려 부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탄원이 담긴 그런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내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부활하시는 이 거룩한 주의 날 새벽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에 손을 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라 이민족, 하나님께서 다시 또 슬픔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이 나라 이민족을 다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되어지는 모든 일들도 우리 주님이 주관하시되 이 나라 이민족이 먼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예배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떠났던 자들이 다시 돌아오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하나님이여 침체에 눌려있던 한국교회가 이번 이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 민족의 이 사건들로 인하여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낙심하고 실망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는 그런 저희 민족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새벽부터 하나님이여 하루 온종일 하나님 성전에서 기도하고 또 말씀을 들으며 찬양을 올리고, 오늘은 특별히 3개월 동안 우리가 열심히 암송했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읊조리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이여 점검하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일로 인하여 큰 평안을 얻게 도와 주시옵시며 장애물이 없는 평탄하고 형통한 생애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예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10의 1조 하나님께 드립니다. 11조 액수가 날로 증가하게 하시고 날로 늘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의 하나님이여 사업장에 복을 주시고 직장에 복을 주시고 저들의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이 형통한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 감사예물과 소원예물, 또 하나님 구제헌금, 선교헌금, 장학헌금, 이 모양 저 모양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천배 만배로 복을 주시되 특별히 믿음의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간구의 영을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은혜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 한 하루 온종일 주님의 은혜의 품 안에 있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